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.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이 최근 중국 전승절 기념행사에서요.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랑 마주쳤던 그 상황에 대한 서울경제신문 기사입니다. 그때 어떤 일이 있었고 또 박 의원이 이걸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, 그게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열린 행사였죠. 네, 기사를 보니까 박 의원이 한 서너 발짝 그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김 위원장을 발견하고 김정은 위원장님, 저 박지원입니다. 이렇게 두 번을 불렀다고 해요. 근데 김 위원장은 뭐 돌아보지 않았고 오히려 경호원들이 제지까지 했다고 하네요. 그리고 그 최선희 북한 외무상한테도 상동지 오랜만입니다 하고 인사를 건넸는데 아, 이것도 역시 좀 외면당하다 했다고 하고요. 기자님, 이런 상황이면 사실 좀 서운할 법도 한데요.
네, 그렇죠. 보통은 그럴 수 있는데 박지원 의원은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인터뷰에서 보니까 전혀 서운하지 않다 이런 입장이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북한이 원래 남측을 늘 의심하고 잘 믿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. 예전에 김대중 전 대통령 햇볕 정책 때도 있잖아요. 아니 왜 햇볕이냐, 우리가 무슨 박테리아냐 뭐 이러면서 의심했던 사례도 들었고요. 아, 그래서 이번 일도 뭐 결코 나쁘거나 안 좋게만 볼 필요는 없다. 이렇게 강조를 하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북한의 어떤 기본적인 스탠스를 생각하면 뭐 이번에 답이 없었던 게 특별히 더 부정적인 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.
네, 맞습니다. 오히려 박 의원은 여기서 좀 긍정적인 신호를 읽었다. 이렇게 평가를 해요.
긍정적인 신호요? 어떤 면에서요?
예를 들면 그 자리에 같이 갔던 우원식 국회의장이 김 위원장하고 악수를 했거든요. 그리고 최선희 외무상이 자기랑 눈이 마주쳤다는 거. 이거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좋은 신호다. 뭐 이렇게 보는 거죠.
아, 직접적인 대화는 없었지만 그런 악수나 눈 마주침 같은 걸 통해서 북한이 남측의 어떤 대화 의지랄까 이런 걸 감지했을 거다 뭐 이런 해석이군요.
그렇죠. 그래서 성공적인 조우였다. 이렇게까지 표현을 한 거고요.
그렇군요. 근데 뭐 일각에서는 아니 악수 한 번 하고 눈 마주친 거 가지고 너무 황송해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좀 있었잖아요.
네, 그 비판에 대해서 박 의원이 뭐 직접적으로 맞받아치기보다는 좀 애둘러서 답변을 했어요. 요즘은 뭐 남쪽에서도 여야 간의 악수도 잘 안 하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요.
아,
그러니까 지금 남북 관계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걸 국내 정치 상황에 빗대서 좀 간접적으로 표현한 걸로 보입니다. 작은 접촉이라도 의미가 있다는 거죠.
남북관계 개선이 그만큼 어렵다는 걸 좀 애둘러서 표현한 거군요. 하긴 그러네요. 아, 그리고 이번 방중에는 김정은 위원장 딸 김주애도 같이 가서 또 화제가 됐었잖아요.
이 부분에 대해서 박 의원 분석도 좀 흥미롭던데요, 기자님.
네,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. 보통 많은 사람들이 김주애를 후계자로 보잖아요. 근데 박 의원은 거기에 동의를 안 해요. 딱 잘라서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
어, 정말요?
왜 그렇게 보는 거죠?
근거로는 이제 역사적인 걸 들었어요. 뭐 사회주의 국가든 아니면 그 이전 봉건 사회든 여성이 최고 지도자가 된 전례가 거의 없다는 거죠.
그럼 김주애는 왜 자꾸 데리고 나온다고 분석하는 건가요? 후계자가 아니라면요? 박 의원은 이게 일종의 뭐랄까 은폐 작전, 연막일 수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. 실제로는 김정은 위원장한테 아들이 있고 이 아들이 아마 서방 어딘가에서 유학 중일 가능성이 높다. 그런데 이제 후계 구도나 이런 것 때문에 아들의 존재를 좀 숨겨야 하니까 일부러 딸인 김주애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다. 이런 해석인 거죠.
와, 아들이 따로 있고 김주애는 약간 시선 돌리기용이다. 상당히 좀 대담한 주장이네요.
네, 그렇죠. 뭐 북한 후계 구도는 워낙 알려진 게 없으니까요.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박 의원은 이제 본인의 경험이나 역사적 맥락을 바탕으로 이런 시나리오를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.
네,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었습니다. 단순히 뭐 딸을 예뻐하는 모습이다 이렇게만 볼 건 아니라는 거겠죠?
맞습니다. 정치적인 맥락을 고려해야 하는 부분이죠.
지금까지 박지원 의원의 김정은 위원장 조우 관련 서울경제신문 기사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